오늘은 주님의 날입니다. 새로운 또 한 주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는 바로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또 사랑이 가득하기를 빕니다. 오늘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은 자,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칠 절로 삼십사 절입니다. 성찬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성찬에 대한 가르침. 바로 바울은 먼저 십칠 절에 자, 고린도 교회가 이 성찬, 이 성찬식을 잘못 행함으로, 잘못 행함으로 이 그 모임이 유익한 모임이 아니라 해로운 모임이 되고 있다라는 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교회 집회는 유익한 모임이 되어야 됩니다. 더 좋은 것을 주는 그런 모임이 되어야 됩니다. 바로 이것이 교회의 순역할인 생명 살리고 지키는 그러한 공동체가 된다는 것이지요. 예수님의 승천 후에 제자들이 모여서 자, 이루어진 바로 예루살렘 교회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 증거된 대로 자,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았고요. 그리고 그 교제하며 성찬에 떡을 떼었고 그리고 기도하기에 전념했던 자, 그러한 교회였습니다. 오늘날도 교회 모임들이 유익한 모임이 되려면, 자, 그렇습니다. 교회가 유익한 교회, 그런 모임이, 그런 공동체가 되려 한다면 성경 말씀이 충실하게, 성경 말씀이 충실하게 강론되어야 되고요. 예, 그리고 서로 사랑의 교제가 끊어지면 안 됩니다. 또한 마음을 같이하여 힘써 기도하는, 기도하는 모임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항상 모였다면 찬양하고 기도하고 주의 말씀을 나누는 그런 곳이 곧 교회가 된다는 거예요. 먹고 마시는데 너무 치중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지요. 예. 하지만 십칠 절, 십팔 절의 말씀 보십시오. 오늘 십팔 절에 보면 바울은 소문을 듣고서 고린도 교회 안에 분쟁과 분열과 분열이 있었다라는 것을 어느 정도 알고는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에, 고린도전서 시작하는 바로 일 장부터 먼저 문제 제기를 했던 것이 바로, 에, 그리고 책망했던 것이 분열된 것입니다. 파당지었던 것이지요. 이것은 인간적인 불안감, 자, 불안감 때문에 이렇게 파당을 짓는 것입니다. 서로 끼리끼리 뭉쳐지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들의 세력을 과시하려는 그런 모임까지 가버리는 것이지요. 하지만 이러한 분열에 좋은 점도 있습니다. 예, 하나님 앞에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들, 십구 절에 말씀하죠. 하나님 앞에 온전하다고 인정을 받는 그 자들, 곧 바른 교리와 사상을 가진 자들이 다 드러나게 된다라는 것이지요. 분명한 것은 잘못된 모임과 잘된 모임이 또 이렇게 파당짓는 모습에서, 이렇게 분열되는 모습에서 가려진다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 오류들이 있는데도, 여러분들 교회 안에 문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감싸기만 한다고 상책이 아니라는 겁니다. 무조건 감싸기만 하면 교회 전체가 병들 수도 있어요. 예, 교회 전체가 잘못된 길로 갈 수도 있단 말입니다. 교회 안에 오류가 있는데도 감싸는 것은 옳은 행동이 아니라는 것이죠. 진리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 무조건적인 포용주의, 무조건적인 포용주의도 분열 못지않게 문제는 문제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이십 절, 오늘 보면 이십 절에 교회 공동체를 해하는 자들과는 주의 만찬을 함께해서는 안 된다라고, 예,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다라고, 즉 수찬 정지, 수찬 정지를 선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은 이 수찬 정지, 바로 성찬을 받는 것 정지한다는 거예요. 이것은 교회 공동체에서 출교시키는 것 그 이상으로 매우 매우 큰 징벌입니다. 당신은 수찬을 받지 마십시오. 당신은 성찬에 참여하면 안 됩니다라고, 물론 당회에서 이렇게 결정해서 이렇게 선언하게 되는데요. 이게 왜 그렇게 큰 문제인가? 가지고 안 먹으면 그만이지? 아닙니다, 여러분들. 왜냐하면 주님의 몸과 피를 받을 수 없다라는, 당신은 예수의 몸과 피를 받을 수 없다라는, 즉 구원받은 성도로서의 자격이 없다라는 거거든요. 다시 말한다면 주님 나라 갈 수 없는 거예요. 구원받은 백성이 아니라고 그렇게 낙인을 찍, 찍는 것인데 그것이 어떻게 작은 문제를 할 수 있겠습니까? 예, 물론 이러한 지경에까지 가지 않도록 교회는 정말 신중해야 되고 조심해야 됩니다. 또한 성도들 역시 항상 말씀 중심, 하나님 중심으로 깨어 있어야 되는 것이지요. 인본주의가 교회에 차면서 그렇게 인간 중심적인 파당을 지어가는 것 잘못된 것이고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 어디 있는지를 그걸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파주의나 교단 중심적인 것들 안 되는 겁니다. 무슨 중심? 하나님 중심이어야 돼요. 오직 말씀 중심이어야 돼요. 사실 말씀 앞에 교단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예? 우리는 하나님의 한 가족입니다. 때문에 여러분들 교단에서 각각의 색깔들 나타낼 수 있지만 성경을 벗어났다 한다면 잘못된 거라고요. 예, 여기는 이 이정기 목사가 뭐 기장의 목사니, 어떤 누구는 애장의 목사니, 합동측이니 통합측이니 감리교니 침례교니 성결교니 많은 교단들이 나눠져서 좋은 점도 있다니까요. 특색이 있게끔 활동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성경을 위배하는 행동이 나타난다면 분명 우리는 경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뭐라고 말하는 것인지. 그래서 여러분들 제 목회 스타일 보면 설교를 이렇게 전하면서도 항상 다른 말씀들을 다른 부분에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지 여러 부분에서의 성경들을 제가 이렇게 여러분 제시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래요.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새벽 예배나 뭐 수예배 때 영상을 제가 편집할 때에도 시간이 많이 들어가는 것이 성경을 여기저기서 예, 그렇게 또 영상을 만드는데 제가 삽입하는, 그리고 더 이해하기 쉽도록 그림 삽화까지 제가 일부러 집어넣고 이런 작업들 상당히 많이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여러분들 다시금 영상을 볼 때에도 그런 말씀에 좀 집중해서 여러분들 말씀을 들으면 더 많은 이해가 될 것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이십팔, 이십구 절 오늘 본문 이십팔에서 이십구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자기를 살피지 못하고 분별 없이 먹고 마신다면 거룩한 성찬인데도 불구하고 분별 없이 먹는다면 이거 뭘, 뭐다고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신다고요. 일전에 제가 그 중고등부를 담당했을 때, 교역자로 있었을 때, 부교역자로 있으면서 어 이제 성찬을 하게 되면은 사실은 만, 우리 교단에 뿐만 아니라 많은 교단에서 만 십칠 세, 만 십칠 세, 십팔 세 만으로 이렇게 되면 약 고등학생이 되겠죠. 이때 이제 세례를 받게 됩니다. 혹은 유아세례를 받은 아이들은 견신례를 받아서 더 믿음을 굳게 해주는 그런 견신례를 통하여서 이제 교회 일원으로서 이제 세례교인이 되는 거거든요. 세례교인이 되어지니까 이제 성찬식이 이제 이루어지면 이제 고등학생들 같은 경우, 학생들 같은 경우는 아직 분별력이 없기 때문에 뒤에서 그러는 거예요. 제가 들으니까, 야, 우리 술 먹는다, 야. 세례 교육을 통하여서 분명히 아이들이 인지하고 있는데도 그것보다는 술로 보이는 거예요. 아, 우리 술 먹는다 이러는 거예요. 딱 그 말을 듣는 순간 제가 그랬어요. 너희들은 오늘 받지 말아라. 너희들은 성찬 받지 마. 라고 제가 엄포를 한 적이 몇 번 있었습니다. 예? 아, 나 세례 받았는데요? 세례 받았으니까 나 어, 수찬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성찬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아니야, 받지 마. 너희들 받으면 큰일 난다. 그 나중에 제가 설명을 해준 적이 바로 이 말씀을 가지고 설명을 해드렸어요. 너희들이 지금 잘 분별 없이 만약에 성찬을 받는다면 우리 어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를 깨끗하게 주님 앞에서 거룩하게 준비되지 못한 자가 성찬을 받게 된다면 그거는 죄를 먹고 마시게 된다는 거예요. 예? 자신의 죄를 먹고 마신다는 거예요. 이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도들은 성찬을 받을 때 세상 음식 받는 것처럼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더욱 몸과 마음을 살피며 돌보면서, 그리고 성찬을 받음으로 예수님의 참된, 그 참된 제자도의 삶을 살기로 다짐하는 그러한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이지요.
초대교회는 자, 성찬과 더불어 또한 사랑의 식탁 교제가 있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애찬이라고 합니다. 사랑의 자. 예. 그래서 사랑을 나누는 그러한 시간들을 우리가 갖게 되는데, 그래서 교회를 개척하게 되면 본당과 더불어서 식당을 또 준비하게 되거든요. 예. 작은 교회든 큰 교회든 그래요. 물론 이제 우리 함께 음식을 먹는 곳은 공간이 부족한 그런 개척교회 같은 경우는 의자를 다 미루고 본당에서 식사를 하기도 합니다. 하여튼 함께 식탁을 나누며 교제하는 그것은 매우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먹는 것 그 이상으로 함께 떡을 떼면서 우리 사랑 교제를 나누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 예. 그런데 이 초대교회, 이 고린도 교회, 이 성도들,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성찬은 사사로이 먹고 마실 수 있는 것이 아닌데 일반 식탁처럼 무분별하게 먹고 마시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성찬을 나누고 남은 빵과 음료, 이 포도주, 이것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것은 일반 성도들이 마실 수는 없습니다. 예. 그래서 카톨릭은 지금도 남은 이 성찬, 이 남은 이 성찬 음식은 오직 신부들만이 나눠 먹고 있습니다. 예. 따로 이 성찬을 끝난 다음에 나누지 아니하고요. 근데 그것은 자, 한편으로는 이것을 무분별하게 나누면서 이 거룩성을 해치는 이런 부분도 있기 때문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이 캐톨릭에서는 이 성찬식 우리하고 좀 다릅니다. 예, 우리는 이 성찬이라는 것이 주님을 기념하는 거예요. 예, 자, 우리 이십사 절 말씀 보십시오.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뭐하라고요? 나를 기념하라. 우리 성찬하는 거는요, 예수님의 그 당시 때 제자들과 함께 나누었던 그것을 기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생일상을 차린다 한다면, 여러분들 생일을 맞이할 때, 여러분 생일을 맞이하면 그것이 다시 엄마 뱃속에 들었다 나오는 시간입니까? 아니지요. 그때를 기념하는 것이지요. 하지만 캐톨릭은 바로 화체설이라고 이것을 명하는데요. 화체설이 뭐냐면 신부가 이게 떡을 들고 포도주를 딱 드는 순간 성분 자체가 예수의 살이 된대요. 사람의 살. 그리고 이 포도주 자체가 예수의 피가 된대요. 순간적으로 싹 바뀐대요. 성분이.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이건 그냥 빵이에요. 이거는 포도주고요. 근데 이것을 통해서 예수께서 말씀하신, 야, 이걸 우리가 먹음으로 예수의 십자가를 기념하는, 기억하는 것이죠. 그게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받는 거지요. 예수께서 나를 위해 죽어주셨는데, 예, 우리 또한 세상에 정말로 밥이 돼야 되는데 내가 정말 세상을 위해서 어떻게 헌신할 것인가? 내가 교회에 위해서 어떻게 헌신할 것인가? 교회가 나를 필요로 할 때, 세상이 나를 필요로 할 때 내가 정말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질 수 있겠는가? 이번 한 달 동안 내가 이 성찬을 받으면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가 심히 고민하면서 우리가 감사로 받는 그런 기념의 시간이 바로 성찬이에요.
그런데 캐톨릭은 진짜 예수의 살을 먹고요, 살을 씹어 먹는 거예요. 그리고 진짜로 피를 마신다고 생각해요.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믿습니다. 그게 바로 화체설이에요. 지금도 그걸 믿고 있어요. 잘못된 거예요. 이단이죠. 항상 말씀드리죠. 성경 중심적으로 하라고요. 예수님도 분명히 나를 기념하라 그랬어요. 아, 이거는 사도 바울이 기록했다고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구 절에 예수님이 그 당시를 기념했던 것도 예수님 뭐라 말씀하시냐? 성찬을 통해 나를 기념하라, 기념하라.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구 절에 분명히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당시로 돌아가서 성찬을 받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화체설을 믿는 캐톨릭이나 신천지, 구원파 다 이단이죠. 다시 말씀드립니다. 캐톨릭은 이단입니다. 어떤 누가 나 성당 다녀 하면은 아 그래요? 하고 그냥 말할 때가 있어요. 전도하다가도 잘못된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러면 제대로 예수를 믿어야지요. 교회로 와야 됩니다. 왜 캐톨릭에서 개신을 했는지 아십니까? 라고 말할 수까지는 여러분 돼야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물론 성찬 후에 남은 이 빵과 이 음료, 이 포도주, 이 음료를 사사로이 성도들이 손대는 것, 이것은 자체는 자칫 부적절할 수도 있어요. 시험에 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교회에서도요, 마찬가지로 성찬이 끝난 그 음식은 바로 당회로 돌리고요. 그리고 이 목회자가 그것을 처리하게 됩니다. 여러분, 성찬은 분명 거룩한 예식입니다. 예, 거룩한 예식이에요. 성찬은 배고파서 먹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자, 그래서 이십이 절에 먹고 마실 집이 없어서 성전에 와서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듯이 그렇게 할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니들이 먹고 마실 집이 없어가지고 지금 성, 이 성찬하는데, 예, 교회 와서 배고프다고 먹고 마시는 거에 취할 수 있느냐? 그럴 수 없다라는 거죠. 이제 사도 바울은 이십삼에서 이십구 절까지 성찬의 의미를 다시 한번 예, 증거합니다. 이십삼에서 이십구 절까지. 특히 이십사에서 이십오 절, 이십사에서 이십오 절 말씀을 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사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아멘. 그렇습니다. 성찬은 주님의 십자가 고난을 통하여 얻은 그 구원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매 예배 때마다 이 일을 기념하기 위해서 우리는 또한 모이는 것이고요. 캐톨릭은 지금도 미사할 때마다 성찬을 합니다. 예, 그들은 미사할 때마다 성찬을 해요. 그러나 미사는 여러분들 미사와 그 예배가 같은 것인가? 달라요. 항상 말씀드립니다. 미사는 제사입니다. 우리는 축제이고 기념하는 것입니다. 예, 우리 예배는 주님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것이며 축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사와 예배는 분명히 다르다는 것, 이거 아시기 바랍니다. 캐톨릭에서 성경적이지 않고 교황 마음대로 자의적으로 해석을 하고요. 그리고 성경보다 교황의 권위가 위에 있어요. 여러분들 만약에 목사가 성경을 위배한 성경이 아닌 이야기를 하고 있다. 물론 뭐, 뭐 기독교 역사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지만 그것이 아니라 성경에 아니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목사가 맞다라고 말한다면, 성경이 맞다라고 하는데 목사가 아니라고 말한다면 이거 이단인 거예요. 잘못된 거예요. 따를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데 캐톨릭은 성경이 분명히 맞다고 하는데 교황이 아니라고 하면 아닌 거예요. 엄청난 거죠. 성경보다 교황의 권위가 위에 있어요. 예. 성경에서 마리아는 예수님 외에도 제 아들, 자식들을 많이 낳았다고 하지만 교황은 오직 예수님만 낳았다라고 말하니까 아, 그 말이 맞는 거예요. 성경이 잘못된 거예요. 이 말이 됩니까? 이게 잘못된 거죠. 분명한 것은 성경대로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성경대로. 어떤 교단, 어떤 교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성경이 뭐라고 말하느냐, 여기에 입각하지 않는다면 그 말씀 우리가 따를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종교개혁 당시 때 이 성찬이 잘못되는 길로 많이 갔어요. 특히나 이제 신부님들이 좀 이번에 술을 좀 많이 마시고 싶다. 말 그대로 술이라 술이 그 사람들한테. 지금도 신부님들한테 술을 많이 먹고 마십니다. 담배도 피고요. 할 거 다 해요. 그래서 좀 예, 술을 많이 마시고 싶다 싶으면 죄송하지만 이 미사를 드릴 때, 미사를 한다 할 때 매주 주일마다 이제 미사를 하니까 그들은 미사를 할 때 술을 많이 준비해요. 포도주를. 그래서 성찬을 하고 나오면 다 신부들이 먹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먹고 마신다고요. 지금 그러잖아요. 야, 너희들이 먹을 집이 없어서 그러냐? 먹고 마시면 취해서는 안 된다? 오늘 말씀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잘못된 거죠. 그래서 종교개혁 당시 이 루터를 중심해서 이 미사를 드릴 때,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에도 이 성찬에 대해서 금해버렸어요. 이거 하지 말자까지. 사실 이것은 잘못된 거였습니다. 너무 개혁을 하는데 너무 많이 막아버렸어요. 그랬다가 예전에는 절기 때마다, 대부분 교회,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많은 교회들이. 절기 때마다 성찬하는. 그래서 뭐 부활절, 성탄절, 뭐 추수감사절, 뭐 신년주일 이런 때에만 성찬을 하는 교회들이 지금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한 달에 첫 주, 첫 달, 첫 달, 그 달마다의 첫 주, 매달 첫 주를 성찬주일로 지키는 그런 교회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우리 진목교회도 매달 첫 주를 성찬주일로 지켜왔죠. 코로나 때문에 지금 잠깐 멈춰져 있지만 안타깝지만요.
속히 성찬식은 재개되어야 됩니다. 하지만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섣불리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요. 또 주일 식탁 공동체, 이거 애찬식인데 이 애찬을 우리가 할 수 없는 그러한 또 지경에 이르러서 안타깝지요. 속히 다시금 우리가 성찬이도 애찬과 또 우리 함께 간식을 나누는 그러한 시간들이 속히 다시금 재개될 수 있도록 우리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자, 그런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성찬을 받을 때에는 좀 더 스스로를 살펴야 된다라는 거예요. 또 십자가의 의미를 되새기며 신중하게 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뭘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신다라는 거. 이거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삼십 절에 잘못된 태도로 성찬에 참여한 결과, 자, 고린도 교회 안에는요, 심신으로 약한 자들이 많아지게 되었어요. 그리고 병든 자가 많았고요. 잠자는 자, 곧 죽은 자들도 그렇게 적지 않았습니다. 예, 성찬을 잘못 받았기 때문에라는 거죠. 그러므로 주께서 우리를 판단하여 징벌하시기 전에 성도는 자신을 더욱 살펴야 된다. 삼십이 절에 또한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그리고 먹으러 모일 때, 자, 먹으러 모일 때, 즉 성찬을 받기 위해서는 그 모일 때는 어떻게 하라고요? 서로 기다리라. 서로 기다리라. 우리 삼십삼 절에 그렇죠? 기다릴 줄 알아야 된다고 말하고, 이거는 뭐냐면 이 기다림이라는 것, 기다림이라는 이것은 성찬을 앞두고 문제가 있을 수도 있죠. 그렇죠? 성찬을 앞두고 문제가 생긴다면 즉시로 해결하려 하지 말고 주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기다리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 그런 경험이 있습니까? 주일 예배를 앞두고, 주일 예배를 앞두고 속상한 일, 예를 들면 뭐 부부끼리 다툼이 있었어요. 예, 자식이 속을 썩이에요. 혹은 이웃 사람과 다툼이 있었어요. 얼굴 붉힐 일이 생겼어요. 오늘 주일인데 예배 가기 전에 예배 가야 되는데 앞에 차가 깨 하면서 끼어들면서 잘못하면 접촉사고 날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는 화가 나고 승질이 나가지고 막 다투려는 그런 상황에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일단 예배를 앞두고 있는 그때는 주님께 맡기고 참고 기다릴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분을 좀 삭혀라는 거예요. 이 화를 내려놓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예배 내내 그것이 생각나겠죠? 마음이 불편하겠죠? 무슨 찬양이 되며 감사가 되겠습니까? 막 속만 부글부글 끓고 있겠죠? 예? 그리고 다툼이 있었던 그 사람 혹시 성도 중에 있다 한다면 그 성도를 바라보면서 별 생각 다 들겠죠. 그 예배가 될 수 있겠습니까? 예? 그래서 예수님 뭐라 말씀하셨습니까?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다가도 이웃과 다툼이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요? 화해하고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그 화를 내려놓고 그래야만 하나님께 제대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라는 거죠. 예물을 드리는 것도 하나님 받으신다는 거죠.
분노, 사람의 감정, 이런 모든 것들, 불편한 것들을 내려놓으라. 기다리라, 잠시 내려놓아라, 이런 말씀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문제가 생기면 특히 예배를 앞두고 있을 때는 인간적이고 육적인 그러한 생각으로 판단하고 행하기보다는 주님께 내어 맡기시기 바랍니다. 예, 사도 바울은 삼십사 절에 또한 이외에 다른 문제가 있다면, 또 다른 어떤 문제들이 있다 한다면 언제든지 예, 갈 때, 갈 때 바로 잡겠다. 이제 다시 너희들 가게 되면 이걸 내가 바로 잡겠다라고, 잘못된 부분들 잡겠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교회는 언제든지 목회자로 하여금, 목회자로 하여금 성경 중심적인, 성경 중심적인 바른 지도와 가르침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건강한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배를 쉽게 생각하지 마시고, 예, 항상 예배를 통하여서 성경을 그렇게 강해하고 풀어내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살자라는 그런 권면과 하나님의 이름으로 명하잖아요. 이런 부분들, 이것을 우리가 쉽게 생각하고 예배의 시간을 놓칠 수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지금은 사순절 기간입니다. 더욱 십자가의 은혜를 깊이 묵상하는 그런 때란 말입니다. 그리고 성찬받을 날을 우리가 손꼽아 기다렸으면 좋겠습니다. 사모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십육 절의 말씀처럼 또한 성찬을 받을 때에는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의미를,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신 그 의미를 어떻게 한다고요? 주님 오실 때까지, 주님 오실 때까지 전하겠다라는 굳은 각오와 다짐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성찬을 드릴 때마다, 우리가 예배 드릴 때마다, 예배로 모일 때마다 항상 우리가 주님의 참다운 제자다운, 예, 그런 생명 공동체, 생명 살리는 공동체, 이 세상을 품어낼 수 있는 그런 넓은 마음을 갖겠다고 그렇게 다짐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라는 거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주님의 날입니다. 여러분들, 그저 지난주, 그, 그 지지난주처럼 그런 마음이 아니라 새로운 마음과 각오로서 이렇게 주일을 맞이하고 또 한 주간을 믿음으로 살아낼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께서 함께 하실 것입니다. 주여 삼창 부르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해 주셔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해 주셔서, 우리를 영원히 사랑해 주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끔 내려주셨습니다. 하나님, 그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주님의 사랑을, 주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을 수가 있겠나이까? 하나님, 오늘 주님의 날 우리 온 성도들 삶의 우선순위를 잊지 않게 하시고 더욱더 모이기에 힘쓰며, 코로나 사태가 사망 가운데 있지만 우리가 정말로 개인 방역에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 하나님, 주님을 예배할 줄 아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가장 우리의 생명되는 것, 오 주여, 이, 이 구원의 역사하신 주님의 은혜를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모든 것을 우리가 육으로 품어내 풀어내지 않기를 원하올진데, 특별히 성찬을 받는 것 매우 중요한 오 주여 은혜를 기억하고 기념하는 때이올진데, 하나님, 우리 지금 코로나 사태로 이 성찬이 멈춰 있습니다. 또 함께 떡을 떼며 사랑을 나누는 이 교제, 우리 애찬이 멈춰 있습니다. 하나님, 속히 우리 사랑의 교제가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정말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기억하고 그분의 하나님 아버지여 죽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게 되는 그 하나님 아버지여 은혜의 순간을 기억하며 우리 기념하는 우리 성찬 예식 아버지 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항상 예배에 참여할 때마다, 성찬에 참여할 때마다, 우리 애찬 나눌 때마다 우리도 이 음식처럼 우리 예수님 또한 세상을 위해서 희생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아버지여 정말 아버지 복음의 사역자가 되어 사명자가 되어 이 세상을 품어내며 생명 살리는 교회가 되겠노라, 그러한 성도들이 되겠노라 다짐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 또한 역시 예수님의 참다운 생명의 길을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길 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바로 예수님처럼 구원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지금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가 무엇을 깨달아야 오리까? 예수님의 희생이요, 사랑이요, 예수님의 정말 박애 정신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며, 더욱더 세상을 품어내며 많은 불신자들을 주님의 마음으로 바라보며 긍휼한 사랑으로 안아주는, 품어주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길 원합니다. 하나님 도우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의 결단이 결코 세상 것들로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시옵길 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